한 주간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제 주말입니다. 편히 쉬시고 맛있는 것도 많이 드시고 행복한 주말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퇴근길에 만나는 예수님, 오늘 말씀 제목은 별 볼 일 없는 집안 출신인 예수님입니다. 마태복음 1장을 보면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되는 예수님의 족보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마태복음 1장 1절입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예수님을 아브라함의 후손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당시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은 아브라함의 후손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의 후손이라고 해서 대단한 것은 없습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은 다윗 가문의 후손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누구입니까? 이스라엘 사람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위대한 왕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은 왕족 집안의 출신입니다. 왕족이 되어집니다. 마태복음 1장의 족보는 예수님이 왕족이다 라는 사실을 말하고 있는가? 그래서 예수님은 대단한 집안의 출신이다 라는 사실을 말하고 있는 것인가? 아닙니다. 조선 왕실의 성씨는 전주 이씨였습니다. 그래서 전주 이씨 성을 가진 모든 사람들이 왕족이 되어지는가? 족보를 만들어 왕의 후손이다, 왕족이다 말하고 있지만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조선시대는 끝났습니다. 더 이상 왕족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다윗 가문의 후손으로 왕족 집안에서 태어났지만 다윗 가문은 이미 몰락한 상태였습니다. 예수님의 아버지 요셉은 당시 사회에서 천한 직업군인 가난한 목수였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는 결혼하지 않은 상태에서 예수님을 낳았습니다. 다시 말하면 남편 요셉과 동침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아들을 낳았습니다. 그러니 예수님은 아버지 요셉과 피 한 방울도 섞이지 않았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명목상, 족보상 아브라함과 다윗의 후손일 뿐입니다. 마태복음 1장에서 예수님이 아브라함과 다윗의 후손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은 자랑하기 위해서, 내세우기 위해서 왕족 출신이다 라는 것을 말하기 위해서 기록되어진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마태복음 1장에 기록되어진 족보가 우리에게 전하고 있는 중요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마태복음 1장을 읽다 보면 족보에 갑자기 등장하는 몇 명의 여자들이 있습니다. 여기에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먼저 1장 3절을 살펴보십시다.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고, 유다가 누구입니까? 다말의 시아버지입니다. 다말이 누구입니까? 유다의 며느리입니다. 시아버지가 며느리와 동침해서 낳은 아들이 예수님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두 번째로 1장 5절을 보겠습니다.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라합이 누구입니까? 여리고 성의 기생이었습니다. 몸 파는 여자였습니다. 성을 파는 노동자였습니다. 천한 직업으로 죄인으로 취급받던 직업이 당시에 몸 파는 여자, 성을 파는 노동자였다는 사실입니다. 세 번째로 1장 5절 후반절 살펴보겠습니다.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룻은 모압 출신의 과부였습니다. 모압은 저주받은 민족으로 여김을 받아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까이 지내기를 꺼려하던 이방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방 여자, 과부였습니다. 그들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조상입니다. 네 번째로 1장 6절 보겠습니다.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우리아의 아내가 누구입니까? 밧세바입니다. 성경은 밧세바라고 말하지 않고 우리아의 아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우리아를 죽이고 그의 아내 밧세바를 빼앗았습니다. 그들에게서 태어난 사람이 솔로몬 왕입니다. 이 일은 자랑할 만한 일이 아닙니다. 수치스러운 일입니다. 어찌 보면 숨기고 싶은 일입니다. 다섯 번째로 1장 16절을 보겠습니다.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으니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예수님을 낳은 마리아는 미혼이었습니다. 처녀가 아들을 낳았습니다. 동정녀 탄생이었지만 당시 사람 아무도 이해 못하는 일입니다. 결혼하지 않은 여자가 아이를 낳았다. 당시의 상황으로는 손가락질 받을 일입니다. 비난받을 일입니다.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 평범한 사람입니다. 그 이름조차도 평범한 이름이었습니다. 당시에 많은 여자들에게 붙여진 이름이 마리아였다는 사실입니다. 마가의 어머니도 마리아입니다. 막달라에도 마리아가 있었습니다. 나사로의 누이도 마리아였습니다. 마리아는 히브리 이름 미리암의 헬라어 발음입니다. 당시에 많은 여자들이 흔하게 쓰고 있던 이름이었습니다. 마태복음 1장의 족보는 우리에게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예수님이 별 볼 일 없는 집안의 출신이라는 사실을 말하고 있습니다. 사람은 다 거기서 거기다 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깨닫게 합니다. 다시 말하면 집안이 뭐 중요하냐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게 합니다. 예수님은 아브라함의 후손도 다윗의 후손도 아닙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하나님에게서 오신 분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깨닫게 하십니다. 우리에게 알게 하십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에게서 시작된 존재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시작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후손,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마태복음 1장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집안 때문에, 출신 때문에 기죽지 말라는 것입니다. 왕족이 아니면 어떠냐라는 것입니다. 집안에 유명 인사가 없다고 기죽지 마라. 유명 인사가 없으면 좀 어떠냐? 집안에 유명 인사가 없어도 괜찮다 라는 사실입니다. 마태복음 1장을 통해서 우리에게 깨닫게 하십니다. 사실은 알고 보면 다 거기서 거기다. 대단한 것 같지만 시아버지가 며느리와 동침하고 그 집안에 몸 파는 성노동자도 있고 어찌 보면 불륜의 관계에서 태어난 사람이 우리 조상이고 다 거기서 거기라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시작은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내가 어느 집안 출신이다, 우리 집안이 어떻다, 이것이 우리의 자랑과 안정이 아니라 우리 부모가 어떤 사람이다, 이것 때문에 우리가 당당한 것이 아니라 우리 부모가 어찌할지라도 우리 집안이 어떤 집안이라고 할지라도 상관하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 때문에 당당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 그것 때문에 당당하게 살아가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시편 82편 6절 말씀 새 번역으로 읽고 말씀 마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너희는 모두 신들이고 가장 높으신 분의 아들이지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집안 때문에 기죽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대단한 가문은 아니지만 우리 부모가 별 볼 일 없지만 수치스러운 일, 부끄러운 일이 있는 집안이라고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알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 때문에 당당할 수 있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람은 알고 보면 다 거기서 거기라는 사실 알게 하여 주시고 우리를 자랑하지 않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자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장 높으신 분의 자녀라는 사실 잊지 않고 사는 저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가 어떤 분인지를 저희에게 보여주시옵소서. 세상을 바로잡아 주시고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빚진 사람들의 빚을 탕감하여 준 것 같이 저희 빚을 탕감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나쁜 일을 당하지 않게 하소서. 아멘.